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11월 2일 수요일, 기도력 제목은 직접 보여주기입니다. 목사님께서 주제 말씀 읽어주시겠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마태복음 5장 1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찬미가 179장 내가 매일 기쁘게, 이 찬미를 함께 들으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길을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귀한 비결은 주의 성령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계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성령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정욕과 쓸데없는 욕망은 오래전에 벌써 내어버렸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죄의 짐을 벗음은 주의 성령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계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성령 함께함이라.
오늘은 세 천사의 기별을 통하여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교훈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기도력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4장의 세 천사의 기별에 따르면 이 세상 역사 마지막 때는 영원한 복음이 두드러지게 전파된다. 이 메시지는 구체적이고 예리하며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타락한 여파로 6,000년 동안 이 땅을 무겁게 짓누른 영적 빈곤에 대해 말하고 있다. 하나님은 타락한 인간에게 자기 형상을 회복하고자 애쓰시며 죄인이 영생을 얻도록 준비시키신다.
사탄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게 하고 구원의 복음 대신 다른 것으로 그들의 마음을 채우고자 끊임없이 일한다. 교회에 주어진 사명이 단순히 메시지를 전하고 말씀을 전파하고 성경의 내용을 알리는 것이라면 복음 사역은 오래전에 마무리되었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교회의 교육, 그 이상의 것을 기대하신다. 그분은 교회가 직접 보여주기를 바라신다.
요한계시록 14장에 등장하는 세 천사의 기별은 재림교회의 핵심 기별입니다. 이 기별은 특별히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필수적으로 작용합니다. 이 기별의 핵심은 예배죠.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느냐, 아니면 짐승의 표를 받고 사단에게 예배하느냐의 쟁점 가운데 우리는 위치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력 말씀처럼 만약 성경의 내용만을 알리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었다면 이미 복음 사역은 마쳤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회복되어야 할 예배의 개념은 지식을 넘어 더 많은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력의 말씀을 더 살펴보겠습니다.
옛 이스라엘과 마찬가지로 교회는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기 위해 생겨났다. 바벨론에서 나오라고 외치는 요한계시록의 넷째 천사는 이 땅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밝아질 정도로 하나님의 품성을 드러낸다. 18장에 등장하는 천사는 교회를 상징하며 교리의 장황한 설명을 넘어선 훨씬 광범위한 임무가 교회에 맡겨졌음을 보여준다. 하나님의 계획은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 자신의 품성이 드러나 사람들이 자기에게 이끌리는 것이었다. 라고 엘렌 화잇은 실물교훈에서 진술했다. 마태복음 5장 14절에서 예수님은 측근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라고 말한다. 자기 삶을 예수께 내맡긴 사람은 성령으로 가득 차서 하나님의 품성을 드러낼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는 사역이 바로 이것이다. 마지막 때를 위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우리는 반드시 전해야 한다. 그 메시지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 또한 중요하다.
계시록 14장에 등장하는 세 천사 외에 18장에서 천사의 큰 외침이 하나 더 나옵니다. 그리고 그 외침은 무너진 곳 바벨론에서 어서 빠져나오라는 외침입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새로운 천사는 바로 남은 교회를 상징하고 교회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곳, 예배를 회복하여 다른 사람에게까지 영향을 미쳐야 하는 곳으로 설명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14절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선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무슨 말씀인가요? 단순히 말씀을 전하는 것만이 남은 자손의 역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일은 말씀을 전하는 것은 물론입니다. 그리고 무너진 우리의 삶의 예배를 회복하는 것인데 그 예배는 바로 우리의 삶을 통하여 보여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품성을 드러내는 삶, 삶이 예배요 예배가 삶이 되는 모습이야말로 진정한 세 천사의 기별을 이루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를 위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우리는 반드시 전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에 합당한 삶, 그 삶을 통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울림 역시도 동일하게 중요하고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의 삶이 매 순간 우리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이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새로운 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예배를 회복시켜 주셔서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과 함께 예배하는 심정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의 사역을 위하여 헌신하고 있는 하지홍, 황고운 선교사 부부를 기억해 주셔서 그들의 입술과 그들의 손을 통하여 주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모든 선택 가운데 함께 하셔서 주의 나라가 확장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선교 목적으로 운영하는 카페에서 일하는 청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의 노고와 헌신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주님 책임져 주시고 그들을 통하여 놀라운 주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로 시작하는 이 하루를 우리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